어머, 너무 이쁘다.
아이 예뻐 해줘. 아이 예쁘다.
엄마 뭉이래, 뭉이.
어, 오줌 쌌다.
여기 빠졌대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뭉이?
좋아가지고 사람 보면은 처음 본 사람한테는 좀 웃음을 이렇게
웅이 만져줘. 만져줘.
하임이 여기 레고 놀아요.
사춘
와, 오빠 거 레고 되게 많다.
저기 더 있는데 더 갖다 줄까요?
이만큼 돼요. 이만큼이면 돼요.
어, 공주, 백설공주.
어, 공주님.
공주. 아, 공주 그런 거구나.
음,
공주.
조심 조심.
아 예쁘다 해줘. 아 예뻐, 아 예뻐, 살살. 아 예쁘다 해줘. 아 무서워.
왜?
자기도 놀래.
어,
<laughs> 저거
놀랬어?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보니까.
응.
이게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이쁘다 했어?
약간 이쁜데 살짝 무섭고.
응. 어, 맞아. 좀 그런 사이야.
<laughs>
<laughs> 그런 강아지랑은.
뭉이 오라고 해봐. 멍멍이 오라고 해봐. 멍멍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음, 그렇게 했어? 일로 와봐.
멍멍이 일로 와봐. 멍멍이 일로 와.
멍멍이 올 거야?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올 거예요?
멍멍이.
일로 와.
자.
어, 하임이 빵 어디 있어? 아, 멍멍?
하야 빵 여기 있다.
어, 먹어봐.
멍멍.
엄마 안녕. 하임이 빵 먹을게.
안녕 안녕. 하임이 이제 빵 먹을게.
네.
들고 갈까?
하임이 의자에 앉으세요. 하임아, 아니 아니 의자 앉아서 먹어 저기.
가보자.
일로 와.
하임아 빵 먹으러 가보자.
하임이, 하임이 식탁에 묶어놓는 것보다 거기 낫죠.
<laughs>
거기 있는 게 낫지 그냥.
어, 여기. 여기 하임아 여기서 먹어 여기.
흘리고 먹어도 돼.
응.
하임아 상관없어.
여기 앉으세요.
하임아 여기 앉으세요.
앉아보세요.
그렇지?
인형 놓고 앉아 하임이 앉아. 응. 야옹이 너무 좋아? 하임이 여기 앉아.
아니. 아니 아이스 말고.
뭐?
응.
언니.
하임이 앉아서 먹어야지. 이쁘게 앉아서 빵 먹어 하임이 빵. 하임이 빵 먹으세요.
어, 빵은 이거 어.
뭐가 아니야. 음. 하임이도 물 줄게요. 우유도 먹으면서.
배도라지도 있어.
아, 그래?
어.
한 번도 안 먹여봤어.